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도 다시 돌아온 끔찍한 타워데이.
우에
<laughs>
안돼.
아, 제발 왜 그러는 거야?
어, 떨어지려 했는데 떨어지지도 않아.
하지만 근데 시청자분들은 그냥 씨가 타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아, 그런 거 좋아하지 마세요, 님들아.
<laughs> 당신이 못하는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아, 이거 이상한 사람들이야.
나 이렇게 라장 씨한테 매달려가지고 올라가야겠다.
못하긴
자, 오늘은 좀 컨셉, 오늘 타워 컨셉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인벤창에 보시면 총이 한 자루씩 있을 거예요.
오.
오.
그래서 이 총을 상대방에게 맞추면
아,
이런 식으로 아...
맞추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끝날 때까지 그냥 싸우면 됩니다.
근데 계속 보면,
오케이, 시작할게요.
근데 타워는 올라가야지. 타워는
네.
아이고야.
타워는 올라가자.
나한테 총을 줬다고? 큰일 났다. 나 방해하기만 해봐. 나 바로 쏠 거다.
와, 이번 타워는 진짜 싸우겠는걸?
네. <laughs> 어, 누가 너도 방해했나 보다.
<laughs>
<laughs> 누구야? 근데 심지어 누가 쐈는지 보지도 못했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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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laughs>
아이씨 뭐야?
하지마!
아니 우리 사이좋게 올라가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이가 좋아 너네가?
어, 그, 그래! 니 누군데? 김노드, 장노드, 박노드.
<laughs> 어, 새로운 성씨가 추가됐네.
<laughs> 나 이씨인데.
<laughs>
아,
어?
누구야?
자, 슬슬 저기 아래서 내분 날 때 됐는데.
빨간색!
아니 절대 그럴 리는 없을걸? 우리 사이 좋아.
뭔 소리야? 니 누군데?
누구긴 누구야?
<laughs> 나이스. <laughs> 내가 쏠려 그랬는데 <laughs> 나이스.
미안해! <laughs> 야.
자, 타워 자체의 난이도는
기나였어.
잠깐.
그렇게 어려운.
네?
어려워 왜 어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 어려워서 멈춰. 왜 어려워서 멈춰?
어려워, 어렵다, 어렵다.
<laughs> 어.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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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렵다.
아, 뭐야, 나 반대로 왔네. 아이, <laughs> 길이 어디더라. <laughs> 아이, 제길할 거 어렵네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하하하, 히히히.
오케이.
아 뭐야, 코아 형 보인다.
어, 어딨어?
아이, 나
왜?
어딨어?
떨어졌.
야 이거
어딨어?
나
아니 코아 형이 보이면 이게 좀 불길한데?
왜?
아, 아 아니 아니 그냥
코아가 불길해?
어.
아니 아니 안 불 안 불길해.
감히 우리 모장님한테 불길하다?
감히?
감히? 제일 늦게 들어온 김노드.
아, 그, 그냥 올라갈게. 어, 어.
아.
어, 너 도와줘?
<laughs> 그게 될까? 한번 해볼까 근데?
한번 해봐, 해봐.
해보긴 해보자. 어 점프
잠깐만, 해봐.
예, 예.
점프. 아 <laughs>
안 되네. 아,
내 머리를 밟아!
<laughs>
어 뭐야?
올라가고?
어 천재인가?
좋아.
너 어떻게 올라오게?
그러게! 손 잡아줘!
<laughs>
<laughs>
손 잡아줘!
타워, 타워.
어떻게 올라오게?
어, 그래, 처음으로 뭔가 협업하는 타워네요, 여러분들.
<laughs> 우와!
그러네.
와우! 역시 라장씨야 최고야.
멋있다.
야, 나 빼고 다 사이 좋아 보인다. 아, 나 또 누가 써 계속.
<laughs> 넌 어딨니?
그 하늘색인데. 아무 하늘색이 꽤 높아요.
하늘색이 어디야? <laughs>
근데 저 세 명은 사이가 좋아 보이네.
어.
제가 업보를 많이 쌓았나 봐요.
아, 이 충동 억누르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으, 총을 총을
야, 라장!
참지 마!
쏘고 싶어.
참지 마.
그러라고 만들어진
야,
그지?
타워잖아. 아!
그래요.
그런 거지?
그래, 왜 나를 쏴!
<laughs>
왜 나를 쏴!
<laughs>
일 등 하고 있진 않았잖아.
일 등 거리가 멀어서 각이 안 나와.
어.
어, 난 끝인디?
에?
What?
거짓말 치지 마.
이럴 순 없어. 우리가 적극적으로 쐈어야 됐어.
<laughs> 오케이, 일단 왕자 한번 앉아주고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무기를 넣습니다.
어이?
어?
응?
어, 어, 이런 총이 있군요.
야, 다 무기 들어.
오케이.
자, 보이는 건 다 쏴.
이게 어떻게
오케이.
안 돼!
올라가는 거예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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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laughs> 보이지 마, 눈에!
<laughs>
눈에 띄지 마!
아 뭐야? 아 뭐야?
어, 너도 못 쳤는데? 한 번 더.
아, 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너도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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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맵 밖으로 날아갔어.
야, 너 깰 뻔했는데 아깝다이? 뻥.
안 돼!
아 이거
와!
<laughs>
와, 일어나!
여기서
센,
무너지지 마!
뻥.
센세!
아, 와, 와, 와! 안 돼!
<laughs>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저 어디까지 내려가? 저 어디까지 내려가? <laughs> 야!
<laughs>
아니 진짜 거짓말 치지 마.
보고 웃을 때가 아닐 텐데.
뭐야? 내 앞에 빨간색 한 명 나왔다.
아.
뭐지 이거?
어, 아니 벌써 봤다고? 아니
어, 뭐야, 길냥 왔네?
일단 기념빵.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뭐야 뭐 맞았는데 나? 어, 아니 뭐야 이거?
기분 탓일걸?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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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그럼 어떻게 올라보게?
잠깐만.
잘 가라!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날 만질 수 있지 않을까?
오늘 타워 주제가 좀 어렵네요.
어 뭐야? 어,
아니야,
<laughs>
오잉?
먼저 가.
아, 저는 꼭대기 있습니다, 길냥씨.
들어오자마자 어렵네요. 아 꼭대기요.
같이 점프하면 어때? 같이?
네.
뭐야 나 핑크색에 있었는데 코아 형한테 총 한 대 맞고
큰일 났네 이거.
어이.
하늘색으로 올라왔는데?
하나, 하나, 둘, 셋.
개꿀?
사, 사실 내가 쏜 거야.
내가 쏜 거 아닌데?
아, 뭐, 아 뭐야?
그러니까, 어.
<laughs>
<laughs> 아이 내려가이?
아, 아, 아! 처음으로 내려왔네.
아, 얘들아, 왜 안 올라와?
우리 여기서 누구 머리를 <laughs> 밟아야 알지.
바보짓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지금 한 삼 분 동안 둘이서 먼저 올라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 머리를
<laughs>
아, 내 머리 밟아.
밟아.
그럼 야코는 어떻게 올라가? 내 머리
그럼 내가
오케이 내
밟아.
먼저 가.
머리 내 머리 밟고 올라가.
와!
그래?
그럼 너는 어떻게 올라와?
뭐, 너는 어떻게 올라와?
그럼 내 머리
<laughs>
<laughs>
밟고 올라와.
아니야 아니야 머리 밟고 올라가.
<laughs>
올려주는 걸 또 강의를 해줘?
강의가 아니라 가이드를 해줘야 돼.
아 가이드를 해줘.
아니 근데 나도 이거 올라갈 수 있어.
가이드?
아, 진짜 누구냐? 난 진짜 이 욕 나올 거 참았다.
올라왔다. <laughs> 라장씨를 밟으며.
이거 뭐야?
야, 진짜 누가 나 쌌냐?
됐다.
진짜 솔직하게 말해주면 안 될까요?
왜 누구면 누구 뭐라 하게?
아, 그 누구야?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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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야?
무슨 일 있었는데?
몰라.
아니, 누가 나 샀어.
<laughs> 너, 너도,
개 같은 거
쐈어?
너도.
누구냐고!
샀어?
누구냐고!
<laughs>
우리는
아니, 나
일단 나
라장?
당황하는데!
조용히 혼자서 노란색 부분 다 와갔는데! 누구야?
<laughs>
<laughs>
누구지?
아니 누구야? 누가 양 양치 괴롭힌 사람 누구야?
일단 난 샷각 안 나와.
양치 그냥 해줬네.
우리는 라장 머리
아, 안 나온다며!
모르네.
안 나온다며!
밟고 있었.
나 아닌데?
안 나온다며!
아! 아!
누가 나
아니 나 애초에 야,
오케이.
싸는데?
꼭대기에서 나는 샷각이 안 나와.
아니 그럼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다는 소리야?
야, 다 뒤졌다.
근데 누가 쐈어 나 방금?
근데 아까는 우리 진짜 라장 머리 밟고 있어서 아무것도 안 보였어.
나 진짜.
나무가 길냥밖에 없잖아.
왜 내 밑에 있지?
그, 그 아래에서는.
길냥이 길냥 너냐?
그렇다면
뭔 소리야?
<laughs>
나 여기 있잖아.
길냥
나 여기 있잖아.
당신이지?
나 여기 있잖아.
범인을 하나!
나 여기 있잖아. 왜 그래?
야, 빨간 거 보이면 다 쏜다, 그냥.
너야?
나 아니야.
아니 진짜.
쟤 같은데? 저기 밑에 쟤 아니야?
아! 아! 길냥이 나 쐈다!
<laughs> 무슨 소리야?
나 안 썼어. 저기 양치가 썼어. 저기 옆에 옆에 양치가 썼다고.
뭔 소리야!
<laughs>
<laughs>
나 올라가고 있는데. 뭔, 뭔
넌, 넌
배신이
소리야.
죽었다 양치야.
시작됐다.
어?
<laughs>
양치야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지? 넌 죽었다 임마.
어쩔? 타워도 못하는 게?
음, 내 밑에 있죠? 나보다 나보다 어 삼십 분 먼저 나보다 삼십 분 먼저 해서 아직도 거기죠?
쏠 수 있는 거리로 올라올 수 있냐? 너무 낮아서 안 들려요!
내가 너보다 위인데?
아, 그래?
죽을래?
어쩐지 좀 들려. 아! 올려줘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우와 우와 아니 내 덕분에 양치가 나보다 위로 올라갔어.
<laughs> 그만.
어 이거 뭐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꼭 우리끼리 의상할 것만 가져와?
아니 근데
<laughs> 맞네.
아니 뭐 그렇게 뭐 평소에 그렇게 썩 좋은 사이도 아닌데 이걸로 그냥 더 틀어지자.
<laughs> 아니 어떻게 가져오는 것마다 이러네.
<laughs>
근데
밟아.
아, 노란색이다!
자꾸 여길 밟게 되네. <laughs>
코아님! 저의 캐릭터. 아!
<laughs>
<laughs> 다시 준비해 올게요.
다시 준비해 올게요 이러네.
어, 노란색인 걸 뒤늦게
아 됐는데
어.
깨달아가지고.
혹시 그 연사력도 높은 거예요, 총이?
네, 제 총은 그래요.
아, 아,
연사력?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야코님 샷각이 나오거든요.
그러시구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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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laughs>
와, 공중돌기.
역시 우리 대장님. 어우, 총도 잘 쏘시고.
와,
나이스 샷!
대코아님, 대코아님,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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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코아님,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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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야, 얘 장난감 생겼다. 장난감 뭐야 이거? 장난감 이거. 와, 끝이야 장난감.
예,
<laughs> 장난감 끈질겨. 안 떨어져.
오, 예, 오, 오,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옆으로 갈게요, 옆으로 갈게요.
아, 이거 뭐야? 야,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재밌는 장난감.
이러지
<laughs>
야,
마세요.
와, 누르면
야.
이러지 마세요.
소리 나는 장난감이다.
그러니까.
저게 뭐야? 아 잠시만!
어, hi.
다음 장난감, 다음 장난감.
어? 어? 오? 오고? 오고? 오고?
와, 무슨
<laughs>
<laughs> 갔다.
소리야?
오?
오케이. 자, 잠깐만.
자, 자,
어, 이거.
야, 다 일 층으로 가. 다 모이면 말해봐.
다 일 층?
다 모여. 다 모여봐. 일 층 다, 다 모였어?
어, 다 뭐야?
내려가요.
아
아,
네.
모였어.
Good.
어, 오케이. 길냥까지 왔어? 다 네 명 다 있어?
어.
서로서로?
다 있어요.
어
자,
네.
다섯 명 다 있어.
지금부터 일 등으로 올라오는 사람들한테는 안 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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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저는 평화협정 하겠습니다. 일 등으로 오는 사람 안 쏘겠습니다. 결승전에서 기다리도록 하죠. 자, 길냥 이 등, 길냥 이 등.
맞으셨어요?
으짜. 호, 호.
어, 아, 열 많이 받으셨네.
<laughs>
<laughs> 바로 쏜다.
야코가! 야코가!
우승인가요?
야코가!
그냥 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뭐해?
아!
가서 의자에
난 야코가 안 보여. <laughs>
어디에요?
앉고 의자에 앉고 레이저를 받으시면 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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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야코 아까 내가 올려줬잖아.
어. 그치만 대장의 명령이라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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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코야, 내가 아까 올려줬잖아.
<laughs> 사거리 되게 길지?
<laughs>
응, 되게 살살 쐈어, 근데.
살살 바닥까지 잘 떨어졌어.
되게 연사력도 좋다?
<laughs> 와, 열다섯 발.
아, 먼저 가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지 샷각.
응.
이렇게 해서.
야, 이씨!
<laughs>
<laughs>
일어나! 일어나! 언제까지 누워 있을 거야?
어, 좀 기다리면
일어나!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라장 오나?
그게 할
아,
거야?
거야.
내 어깨를 봐.
일어나!
돈다.
탈골됐잖아.
네.
아니, 못 일어나! 내 캐릭터에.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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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제가, 제가, 제가 그, 그, 거기까지, 거기, 거기, 거기까지 가도 될까요?
<laughs>
내가 제일 아래인가 보다.
제가 여기에 와도 돼?
어, 내가 안 했어.
오!
<laughs>
살면 인정, 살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서 의자에 앉은 다음에 레이저 총을 얻으십시오.
와!
뭐야, 길냥 깼어?
넌 뒤졌다, 길냥지.
뭐,
아니, 이게 주기적으로 하늘에 안 쏘면 참기 힘들겠다, 진짜.
<laughs> 너도 진짜 알았다.
아니야, 총을, 총을 <laughs> 들고 있지 마.
그래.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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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졌어.
아, 뭐야! 아!
와!
<laughs> 아니다,
옆에가 벽이 아니었단 말이야?
야, 이런 장면을, 이런
아니야.
내가 민 거 아니지?
장면을 내가 볼 수, 볼 수 있다니.
저 분명 옥상에 있었는데?
형, 근데 그래도 길냥 레이저 총은 계속 가지고 있을걸?
어, 뭐야?
어, 레이저 총은 있어. 나한테 까부는 녀석들은 아무도 못 움직여.
라장?
진짜 이리로 간다?
잠깐만, 라장? 라장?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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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라장 거기만 올라온다면!
여기만이야? 여기만 하면 돼? 여기만 하면 돼?
네!
별거 없지, 이거는.
라장! 자, 의자에 앉아서 레이저 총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야, 너가 확인해봐, 라장.
어디 있지?
야, 너가 총 들고 저거 양치 맞는지 너가 쏴봐.
어디, 어디?
아, 총 들어봐. 각이 나오나 안 나오나 네가 확인해봐.
그렇죠.
저 아래.
어...
여기 아래.
어?
여기, 여기 이, 내, 내 바로 아래. 저 파란색 점프하는 거 보여?
그러니까 저, 저 허여멀건한 게 점프 점프하는 거?
어.
그게 혹시 전가요?
어, 그게 너야. 아니, 너가 한번 쏴봐, 라장.
어...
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아니, 안 나오는데?
그래. 이 세상의 모든 진실은 야코만 알고 있어.
뭐?
이거, 이거 진짜 안 나와.
에?
그래.
야코는 왜 알고 있어?
이때까지 너무 억울했다니까?
야코?
어, 이거 어떻게 쏴, 이걸.
아니, 그래서 저...
뭐야?
어, 뭐야?
세상의 진실은 이런 거였구나.
세상의 진실은 옥상에 모두 두고 간다.
<laughs>
어?
얘들아, 세상의 진실은 모두 옥상에 있단다.
알았다. 아, 개 같은 거
아니, 나, 아, 아니, 나 레이저, 아니, 이거, 이거, 너, 너드가 쐈지,
<laughs>
안 해!
이거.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야?
자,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진실하고 싶으면 녹화본을 꼭 쳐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laughs>
아, 절대 돌려봐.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
어, 뭐야.
안녕!